여기 텍사스의 한 작은 공항, 출입국 심사대 앞에서 한 태국 여성이 조용히 눈물을 흘리고 있었습니다. 직원들의 질문에도 아무 대답 없이 고개를 숙인 채 흐느끼던 그녀. 조사 과정에서 그녀의 여권이 위조된 한국 여권임이 밝혀졌습니다. 왜 태국인이 한국 여권을 가지고 있었을까요? 그리고 그녀의 돌발 행동의 이유는 무엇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텍사스 국제공항의 출입국 심사관 빅토리아입니다. 텍사스의 뜨거운 태양이 내리쬐던 평범한 아침이었습니다. 텍사스 공항 출입국 심사대에서 여느 때와 같이 근무를 시작했죠. 이십 년 경력의 제 눈에 그날 만난 태국 여성 수린의 한국 여권은 뭔가 달라 보였습니다. 여권 좀 자세히 볼 수 있을까요? 제가 물었을 때였습니다. 수린의 손이 미세하게 떨렸죠. 공항의 냉방 바람 때문만은 아닐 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보통 정상적인 여행객이라면 그렇게 긴장하지 않으니까요. 여권을 유심히 살펴보니 작은 이상한 점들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홀로그램의 각도가 조금 어긋나 있었고 종이의 질감도 약간 달랐죠. 수천 개의 여권을 검사하면서 익힌 제 직감은 틀린 적이 없었습니다. 잠시만요. 추가 확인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제가 말했을 때 수린이 갑자기 달아나려 했습니다. 순식간에 심사대는 아수라장이 되었고 공항의 평화로운 아침이 깨져버렸습니다. 도와주세요. 수린의 절박한 외침이 공항에 울려 퍼졌죠. 그녀의 목소리에는 단순한 두려움을 넘어선 절실함이 묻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법은 법이었죠. 보안팀이 즉시 출동했고 에프비아이 연락이 갔습니다. 한국 영사관에서도 담당자들이 서둘러 왔습니다. 조사실에서 수린을 신문하는 동안 저는 계속 그녀의 눈빛이 마음에 걸렸죠. 체념과 후회, 그리고 누군가를 그리워하는 듯한 애틋함이 깃들어 있었습니다. 로버트 셰퍼드 인사관리자가 이 일을 조용히 처리하자고 했지만 저는 규정대로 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러자 그가 못마땅한 표정을 지었는데요. 나중에 알고 보니 그에게도 숨겨진 비밀이 있었습니다. 메이 첸이라는 태국계 미국인 직원이 통역을 자청했습니다. 그때는 몰랐지만 이것이 더 큰 문제의 시작이었죠.
씨씨티비를 확인하고 출입 기록을 조사하면서 며칠 동안 잠도 제대로 못 잤습니다.
우리 공항의 보안에 구멍이 있다는 사실이 밝혀졌기 때문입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그날은 마치 도미노의 첫 번째 조각이 쓰러진 것 같았습니다. 수린의 사건으로 시작된 이야기는 점점 더 깊은 곳으로 이어졌고 우리 모두의 삶을 바꿔놓았죠. 에프비아이 조사실에서 수린의 이야기를 처음 들었을 때 제 마음이 무거워졌습니다. 그녀의 눈물 섞인 고백은 우리가 미처 몰랐던 또 다른 세상을 보여주었죠. 브랜든을 처음 만난 건 방콕의 한 카페였어요. 수린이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브랜든 휘트니는 텍사스 출신의 젊은 사업가였죠. 태국에서 스타트업을 운영하면서 수린과 사랑에 빠졌다고 했습니다. 그들의 이 년간의 연애는 마치 동화 같았다고 합니다. 제 책상 위에는 수린이 가지고 있던 사진들이 놓여 있었습니다. 방콕의 왓 아룬 사원 앞에서 찍은 커플 사진, 치앙마이 야시장에서의 셀카, 그리고 브랜든이 무릎을 꿇고 반지를 건네는 순간을 담은 사진까지요. 세 장의 사진은 그들의 행복했던 순간들을 고스란히 담고 있었습니다. 브랜든이 갑자기 심장병으로 쓰러졌어요. 수린의 목소리가 떨렸죠. 예고 없는 심장 발작으로 브랜든이 댈러스로 긴급 이송되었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때 수린의 비자가 만료되어 있었고 새로운 비자를 받기까지는 최소 육 개월이 걸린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가 죽어간다는데 육 개월을 어떻게 기다리나요? 수린의 절규가 아직도 제 귓가에 맴돌고 있습니다. 그녀는 태국의 한 브로커를 통해 위조 여권을 구했다고 했죠. 사랑하는 사람의 마지막을 지키고 싶었다는 게 그녀의 이유였습니다. 조사 과정에서 브랜든의 상태도 확인했습니다. 파크랜드 병원 중환자실에 있었죠. 의사들은 그의 상태가 위중하다고 했고 수린은 매일 울면서 면회를 요청했지만 그녀의 신분 때문에 허락되지 않았습니다. 제가 잘못했다는 거 알아요. 하지만 그 일을 다시 한 번만이라도 보고 싶어요. 수린의 애원에 저도 가슴이 미어졌지만 법은 냉정했습니다. 결국 그녀는 추방 명령을 받았죠. 그런데 추방 전날 뜻밖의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브랜든의 상태가 호전되기 시작했다는 소식이었죠. 그리고 그가 병실에서 직접 쓴 편지가 도착했습니다. 수린에 대한 보증과 함께 그녀와 결혼하고 싶다는 내용이었죠. 브랜든이 살아있어요? 수린의 눈에서 흐르는 눈물이 이번에는 기쁨의 눈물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미 추방은 피할 수 없었죠. 다만 브랜든이 약속했습니다. 자신이 완쾌되는 대로 태국으로 가서 정식으로 청혼하고 합법적인 절차를 밟아 그녀를 다시 데려오겠다고요. 제가 공항에서 그녀를 배웅했습니다. 수린은 떠나기 전 조그만 태국 코끼리 장식품을 제게 건네며 속삭였죠. 이건 행운의 부적이에요. 당신 덕분에 브랜든이 살아있다는 걸 알게 됐잖아요. 이제 공항의 출입국 심사대를 지날 때마다 그 코끼리 장식품을 바라보게 됩니다. 규칙을 어긴 그녀를 막은 건 옳은 일이었지만 때로는 규칙 너머에 있는 진실한 사랑도 봐야 한다는 걸 배웠죠. 얼마 전에 태국에서 한 장의 사진이 도착했습니다. 회복된 브랜든이 방콕의 한 병원에서 봉사활동을 하는 모습이었죠. 수린과 함께요. 수린의 사건이 마무리되고 한 달쯤 지났을 때였습니다. 메이 첸의 이상한 행동이 제 눈에 들어왔죠. 그녀가 퇴근 시간 훨씬 후에도 출입국 기록실을 드나드는 모습을 발견했기 때문입니다. 처음에는 열심히 일하는 직원인가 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밤 그녀가 로버트 셰퍼드와 주차장에서 몰래 만나는 장면을 목격했죠. 돈 뭉치가 오고 가는 것을 본 순간 뭔가 잘못됐다는 직감이 들었습니다. 내부 감사팀에 조용히 보고를 했습니다. 조사가 시작되자 충격적인 사실들이 하나둘 드러나기 시작했죠. 메이첸은 동남아시아 출신 승객들의 입국 기록을 조작하고 있었고 로버트는 이를 눈 감아주는 대가로 돈을 받아왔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이건 말도 안 돼요.
다른 직원들의 충격도 컸죠. 수린의 사건도 이들과 연관이 있었을까요? 조사가 깊어질수록 더 많은 의혹이 제기되었습니다.
감사팀은 철저하게 조사를 진행했습니다.
지난 이 년간의 모든 기록을 검토했죠. 그 결과 메이와 로버트가 조작한 입국 기록이 오십 건이 넘는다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난 그저 불쌍한 사람들을 도와준 것뿐이야.
메이는 끝까지 이렇게 주장했죠. 하지만 그녀의 계좌에서 발견된 거액의 입금 내역은 그것이 거짓말임을 증명했습니다. 로버트는 더 교활했습니다.
처음에는 모든 것을 부인했죠.
난 아무것도 몰랐어. 하지만 메이가 가지고 있던 녹음 파일이 공개되면서 그의 거짓말은 무너져 내렸습니다. 공항 전체가 충격에 빠졌습니다. 우리가 믿었던 동료들의 배신이었죠. 특히 오랫동안 함께 일해온 직원들의 실망감은 더욱 컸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많은 직원들이 분노와 배신감을 느꼈죠. 공항의 신뢰도는 바닥으로 떨어졌고 모든 직원들이 조사 대상이 되었습니다. 내부 감사 결과가 발표되던 날 회의실은 무거운 침묵에 휩싸였습니다. 메이와 로버트는 즉시 해고되었고 법적 처벌도 피할 수 없게 되었죠. 하지만 이 사건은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남겼습니다. 규정과 윤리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된 거죠. 공항의 보안 시스템은 전면 재검토되었고 직원들의 윤리 교육도 강화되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매일 아침 출근할 때마다 묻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올바른 일을 하고 있는가? 메이와 로버트의 사건은 끝났지만 그들이 남긴 교훈은 계속되고 있죠. 새로운 보안 시스템이 도입되었고 직원들의 근무 감독도 더욱 철저해졌습니다. 때로는 불편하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이것이 우리가 치러야 할 대가였죠. 공항의 신뢰를 회복하기 위해서는 필요한 과정이었습니다. 메이와 로버트의 사건 이후 우리 공항은 깊은 상처를 안고 있었습니다. 직원들 사이의 불신이 깊어졌고 서로를 의심의 눈초리로 바라보는 일이 잦아졌죠. 그때 사라 로드리게스가 우리 공항에 부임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사라입니다. 첫 출근 날 그녀는 조용하지만 단단한 목소리로 자신을 소개했죠. 멕시코계 미국인인 그녀의 눈빛에서 강한 책임감이 느껴졌습니다. 처음에는 다들 사라를 경계했습니다. 새로운 직원을 믿기가 쉽지 않았죠. 하지만 그녀는 묵묵히 자신의 일을 해나갔습니다. 야간 근무도 마다하지 않았고 까다로운 승객들도 친절하게 응대했죠. 규정은 지키되 인간미를 잃지 말자. 사라가 자주 하는 말이었습니다. 그녀는 메이와 로버트의 사건을 교훈 삼아 새로운 업무 방식을 제안했죠. 모든 결정 과정을 투명하게 공개하고 동료들과 수시로 소통하는 방식이었습니다. 어느 날 한 노인 승객이 여권을 잃어버린 채 입국장에서 발견되었습니다. 다들 골치 아파했지만 사라는 차분하게 상황을 수습했죠.
노인의 가족을 찾아 연락하고 임시 서류를 발급받을 때까지 끝까지 도왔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참을성 있게 할 수 있어요? 제가 물었죠. 사라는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모든 승객에게는 저마다의 사연이 있으니까요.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는 게 맞지 않을까요?
그녀의 성실함은 서서히 다른 직원들에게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팀워크가 살아나기 시작했고 서로를 믿고 의지하는 분위기가 조금씩 만들어졌죠. 새로운 보안 시스템도 안정을 찾아갔습니다. 사라는 기술팀과 긴밀히 협력하여 효율적이면서도 안전한 검사 절차를 만들어냈죠. 직원들의 피로도는 줄이면서 보안은 더욱 강화된 시스템이었습니다. 특히 인상 깊었던 건 그녀가 만든 친절 교육 프로그램이었습니다. 매주 한 번씩 직원들이 모여 어려웠던 상황들을 공유하고 해결책을 함께 찾아가는 시간이었죠. 이 모임은 우리에게 큰 힘이 되었습니다.
육 개월이 지나자 공항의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민원은 눈에 띄게 줄었고 직원들의 사기도 높아졌죠. 사라의 부임은 우리 공항에 새로운 변화의 바람을 불어넣었습니다. 우리는 하나의 팀입니다. 사라가 자주 하는 말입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는 그 말의 진정한 의미를 이해하게 되었죠. 신뢰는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천천히, 그러나 확실하게 앞으로 나아가고 있었습니다. 일 년이 지난 지금 우리 공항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사라가 이끈 변화는 우리의 예상을 뛰어넘었죠. 그녀의 따뜻한 보안 프로젝트는 전국 공항들의 모범 사례가 되었습니다. 안전과 친절은 결코 상충되지 않아요. 사라의 이 말은 이제 우리 공항의 슬로건이 되었죠. 처음에는 불가능해 보였던 이상이 이제는 우리의 일상이 되었습니다. 매주 월요일 아침 직원들은 자발적으로 일찍 출근합니다. 모닝 브리핑이라는 짧은 미팅 시간을 가지기 위해서죠. 이 시간에는 한 주의 특별한 상황들을 공유하고 서로의 경험에서 배움을 얻습니다. 특히 인상 깊었던 것은 지난주 있었던 일입니다. 한 어린 승객이 심한 공항 공포증을 보였죠. 사라는 그 아이에게 특별한 공항 탐험 시간을 마련해 주었습니다. 보안 검색대를 장난감처럼 재미있게 설명하면서요. 저기 봐요. 이 기계는 마법의 문이에요. 용감한 기사님만 지나갈 수 있답니다. 그녀의 설명에 아이는 금세 긴장을 풀었죠. 이런 작은 배려가 우리 공항의 새로운 문화가 되었습니다. 직원들의 업무 만족도도 크게 상승했습니다. 더 이상 서로를 감시하거나 의심하지 않죠.
대신 어려운 상황이 생기면 자연스럽게 동료에게 도움을 청합니다. 함께하면 더 쉬워져요.
이제는 모든 직원들이 이 말을 실천하고 있죠. 야간 근무자를 위한 간식 교대, 긴급 상황 시 즉각적인 지원 체계, 신입 직원 멘토링 프로그램 등이 자발적으로 만들어졌습니다. 보안 절차도 더욱 세련되어졌습니다. 첨단 장비의 도입도 중요했지만 더 큰 변화는 승객을 대하는 태도였죠. 엄격한 검사는 유지하되 그 과정을 이해하기 쉽게 설명하고 안내하는 문화가 정착되었습니다. 외국인 승객들을 위한 다국어 안내 서비스도 시작했습니다. 사라의 제안으로 직원들이 자신의 제이 외국어 실력을 활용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었죠. 저도 이제는 간단한 태국어로 승객들과 대화할 수 있습니다. 민원이 팔십 퍼센트 이상 감소했다는 통계도 놀랍지만 더 놀라운 것은 직원들의 표정입니다. 이제는 모두가 편안한 미소를 지으며 일하고 있죠. 서로를 신뢰하는 팀워크가 만들어낸 변화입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꿈꾸던 공항이에요. 사라가 어제 직원 회의에서 한 말입니다. 모두가 고개를 끄덕였죠. 우리는 이제 단순한 동료가 아닌 하나의 가족이 되었습니다. 오늘도 여느 때처럼 출입국 심사대에 앉아 있습니다.
이 년 전 수린의 사건이 있었던 바로 이 자리에서 저는 매일 새로운 이야기들을 만나고 있죠.
아침에는 한 군인이 지나갔습니다. 아프가니스탄에서 일 년간의 복무를 마치고 돌아온 그의 눈에는 기쁨의 눈물이 고여 있었죠. 가족들이 저기서 기다리고 있어요. 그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점심시간 즈음에는 어린 바이올리니스트가 통과했습니다. 줄리아드 음대 오디션을 위해 온 태국 소녀였죠. 수린의 이야기가 떠올라 더욱 따뜻하게 응대했습니다. 음악이 제 꿈이에요. 그녀가 말했죠. 저는 그 꿈을 응원하는 마음으로 도장을 찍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규정을 지키면서도 따뜻함을 전할 수 있게 되었죠. 사라의 따뜻한 보안 정책은 공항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메이 첸과 로버트 셰퍼드의 비리 사건은 이제 교훈으로만 남았죠. 우리는 실수에서 배우고 성장했습니다. 얼마 전에는 수린에게서 편지가 왔습니다. 브랜든과의 결혼식 초대장이었죠. 이제 그들은 합법적인 절차를 모두 마치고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당신이 아니었다면 우리는 이렇게 행복한 결말을 맞이하지 못했을 거예요. 수린의 편지에 적힌 말이었습니다. 때로는 엄격했던 규칙이 오히려 더 나은 길을 열어준 것이죠. 이제 우리 공항은 단순한 통과 장소가 아닙니다. 매일 수천 개의 이야기가 시작되고 끝나고 이어지는 특별한 공간이 되었죠. 저는 이 모든 이야기의 증인이자 기록자가 되었습니다. 사라는 종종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단순히 여권을 검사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꿈과 희망, 사랑과 이별, 그리고 새로운 시작을 지켜보는 사람들이죠.
오늘도 수많은 사람들이 이 심사대를 지나갑니다.
사업가, 학생, 관광객, 이민자, 그들 모두에게는 저마다의 이야기가 있죠. 그리고 우리는 그 이야기의 한 페이지를 함께 쓰고 있습니다. 제 책상 한켠에는 여전히 수린이 준 코끼리 장식품이 놓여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사라가 만든 따뜻한 보안 매뉴얼이 있죠. 이 두 물건은 우리 공항의 과거와 현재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밤이 되면 공항은 잠시 조용해집니다. 하지만 내일이면 또 새로운 이야기들이 시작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준비되어 있죠. 더 따뜻하게, 더 현명하게, 그리고 더 단단하게 말입니다. 오늘의 사연 어떠셨나요? 사연자분에게 많은 응원과 격려의 말씀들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아윤이는 여러분의 사연을 소개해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